오늘의 주제 도 조카몬 레고. 이거 봤어요? 되게 유명한 짤인데 자세히 보면 우측 위에 레고 있어. 다스베이더 엘이디 램프랑 빅뱅 이론 레고 전시해 놓은 거야. 다스베이더 광선검 들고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추석 조카의 역습. 방문 열었는데 야, 당장 내려놔 그거. 특히 또 얼굴을 지금 <laughs> 잡아 빼려고 약간 내가 봤을 때 아이언맨 마스크 탁 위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보려고 지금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토니 스타크가 안에 들어있나? 아! 같은 친구인데 야, 내 컴퓨터로 뭐 무슨 게임을 또 깔아가지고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로블록스야? 이거? 아, 로블록스 애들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옆에 조커가 웃고 있어. 이거 성공했구나 이렇게 지금 하고 웃고 있어. 수고. 와, 행복해 보인다. 나라도 안 나갈 듯. 거기 어디죠? 십 분 후. 삼촌, 이거 팔이 빠졌어. 부러진 거 가지고 빠졌다고 어디 들고 와. 삼촌, 이거 천장이 빠졌어. 이거 이거 어떡해? 근데 알고 보니까 천장 부러진 거임. 아, 뒷골. 아, 생각만 해도 뒷골이 땡겨요. 조카 때문에 집안 싸움, 얼굴 붉히는 명절. 뉴스로 진짜 있더라고요. 조카몬이라는 말을 뉴스에서 설명을 해주더라고.
이른바 조카몬이라는 신조어도 생겼습니다.
조카몬의 정의 알고 있었어요? 뉴스 보고 처음 알았네. 조카와 몬스터를 합한 말이래요. 사천만 원어치 초고퀄 피규어들이 조카들 손에 박살났습니다. 지난 오일 온라인 미디어 굿타임즈는 사촌의 자녀가 집에 방문한 뒤 애장품이 박살난 일본인 피규어의 애호가의 안타까운 사연을 전했다. 어! 아, 이거 어떡해. 아, 야, 이거 레고는 파손되면 다시 설명서 보고 끼울 수라도 있거든요. 어디 부품이 없어지지 않으면. 건담 어쩔 건데. 아, 이거 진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이거 사진 보면서. 사건은 익명을 요구한 제보자의 할머니가 돌아가신 것이 발단이 됐다. 당시 제보자의 가족 및 친척들은 돌아가신 할머니의 명복을 빌기 위해 제보자의 집으로 모였다. 그 중에는 평소 친하게 지냈던 사촌의 아이들도 있었다. 제보자 또한 사촌의 아이들이 찾아올 것을 잘 알았기에 피규어가 있는 방문을 잘 단속해 두었다. 하지만 정신없이 손님을 맞이하다 무심코 아이들의 침실을 피규어 방으로 안내한 것이 화근이 됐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은 인형 서른여덟 개, 한정판 피규어 마흔한 개, 디브이디 아홉 편 등 시가로만 삼백십사만 엔, 한화 약 삼천백육십구만 원에 달하는 애장품을 무자비하게 파괴했다. 다 누워있어, 건담이. 원래 건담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스탠드 이렇게 해가지고 전시하잖아요. 다 누워있어, 건담이. 일부 품목은 할인과 멤버십 혜택을 통해 구매한 것이라 재구매를 하려면 더 비싼 값을 치러야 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거죠. 레고로 치면은 이제 단종된 거야. 단종되고 막 구하기 힘든 것들 있지. 정부군함선급 되는 약간 그런 걸 수도 있어. 정부군함선을 어제 사가지고 만들어놨는데 어! 삼촌! 나 저 배 가지고 놀래.
야, 그게 얼마짜리인지 알아 너? 얘는 장난감이 뭐 얼마나 한다고. 동생 잠깐 내려줘. 이모가 고장나면 이모가 사줄 테니까. 절망에 빠진 제보자는 사촌에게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는 망가진 수집품의 실제 가격을 보여줬다. 결국 사촌은 총 사백만 엔, 한화 사천삼십칠만 원을 보상하기로 했다. 그래도 이 사촌분은 정신이 제대로 박혀 있었던 거야. 조카가 이모 이거 아마존에서 이거 지금 얼마인지 내가 보여줄게. 근데 약간 그거 있죠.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레고 보여주면 약간 시가 좀 더 높은 거, 약간 그런 느낌. 집에 놀러온 아홉 살 사촌 동생이 반평생 모은 피규어들을 다 부셔버렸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빗자루로 쓸어 담고 있어요. 부러진 피규어를 빗자루로 쓸어 담고 있어. 설 연휴가 끝이 났다. 사 일 동안 사촌 동생 혹은 조카에게 시달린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거대한 뭔가 엔젤우몬인가요? 디지몬 어드벤처 엔젤우몬 피규어도 누워있네. 일본의 조카몬 대처법. <laughs> 다다미 아래, 다다미 아래 <laughs> 벙커를 만들었어. 천재다. 저 정도면 저주 인형각. 심심해진 조카가 갑자기 바닥을 뜯기 시작하는데, 아! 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지금 보시면 좌측 상단에 밀레니엄 팔콘, 이거 옛날 거란 말이야. 이거 부서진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우, 옛날 거 부서졌어. 그리고 지금 여기 에이티에이티 워커 좌측 하단에, 그리고 우측 상단에 팬텀도 있어. 팬텀. 요 기체가 지금 우측 상단에 파괴되어 있다. 그리고 그 위에가 약간 멜레볼런스 같거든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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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졌어. 그리고 그 살짝 아래가 엑스윙. 안돼, 어떡해. 없어서 못 구하는 걸. 아, 진짜 가슴이 아프죠. 조카몬 레전드. 이 뭐야? 이거 레진이에요? 슈라왕 슈라트, 약간 세인트 세이야 그런 피규어랑 지금 레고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여요. 그래도 레고는 부서지면 다시 만드는 게 재미가 있어요. <laughs> 최근에 그 꾸삐 네이버 꾸삐 바보 카페에서 명절 조카몬 사연 대회를 진행했었는데, 요거 지금 사연 보면서 같이 당첨자 제가 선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연. 레고만큼 소중한 저의 엠블럼 같은 존재. 어떻게, 아, 박스가 페라리야. 실제 레고가 박살난 분보다 제가 참혹하지 않은 건 알지만 상자를 방에 두기에는 부피가 너무 커 베란다 쪽 창고에 보관합니다. 바보같이 안일한 저는 상자 보관 창고는 신경 쓰지 않았고 결국 아이들에게 소소한 물장난이었지만 제 상자들에게는 광역딜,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광역딜이 들어갔습니다. 하... 물 맞았어요. 제가 봤을 때 그 물총 싸움하다가 박스도 전시해야 되는데 물에 젖은 박스만큼 그렇게 비참한 레고 박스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나이 스물둘, 다 큰 어른이 무슨 블럭 장난감이야 하며 조립품은 아니지만 칠육일팔일을 저도 모르는 기념품을 챙겨, 챙겨 가셨더라고요.
잠깐만, 칠육일팔이를 챙겨갔대요. 야, 이것도 배트모빌을 챙겨가셨네요. 조카모님께서. 괜찮은 제품 잘 챙겨가. <laughs> 죄송합니다. 가슴이 아프네요. 레고 집안 대참사. 아, 처음에 전 이거 보고 와, 이게 조카가 이랬다고요? 조카가 브릭링크 개인 셀러 <laughs> 하시는 건가요? 잠깐, 어떡해, 이걸 어떡해. 와이프에게 쫓겨나지 않는 게 다행인 레고. 아, 아 깜짝 놀랐잖아요. 복구 작업이래. 장식장이 현재로서는 정말 깨끗한 상태지만 자리를 비운 사이 모든 마블 레고 위 사진처럼 분류 작업을 시작. 아, 이거 심, 심, 분류를 이렇게 빡세게 한다고? 아, 대참사, 말 그대로 대참사인데. 아마 이때부터 약간의 레고의 흥미가 잠깐 떨어진 시기였어. 아니 진짜 나라도 이렇게 널브러져 놓으면은 이거 약간 그거잖아요. 할머니들이 아파트 주차장에 돗자리 깔아두시고 <laughs> 고추 말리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이거 켈리 캐리어야 또 빡세네. 야, 이거 근데 출근 아홉 시 퇴근 열 시. 와, 열한 시간 동안, 아니 열세 시간 동안 지금 새벽 세 시까지. 아, 난, 난 못해. 난, 난 절대 이런 거 못해. 지금 장식장은 아주 예쁘게 잘 장식해 두셨네요. 컬렉션이 이 정도는 돼야지. 근데 여기서 이제 조카가 빡 들어와서 삼촌, 나 저 부엉이 가지고 놀고 싶어. 저희 조카 여기 잠깐 데리고 가도 조카들의 습격 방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 조카들을 둔 레고 덕후입니다. 저의 추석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재작년 추석 저희 집에 조카들이 놀러왔어요. 당시에 저는 인테리어 하기 예쁜 레고들을 모았어요. 그랜드 피아노를 침실에 전시해놨는데 조카들에게 구경시켜 주었고 그랜드 피아노의 여러 디테일을 보여줬어요. 그랜드 피아노의 디테일 중에는 핸드폰으로 피아노의 건반과 해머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이 기믹을 보여주니 아이들이 굉장히 신기해 하더라고요. 저는 잠시 부엌에 간식을 가지러 나갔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방에서 쿵 소리와 함께 와자작 소리가 크게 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방으로 얼른 뛰어갔고 어린 조카들은 키가 당연히 작았고 아마 잘 보이지 않았겠죠. 레고 피아노의 무게 오 킬로그램, 아이들이 들기에는 너무나 무거운 무게였습니다. 아, 어떡해. 아, 진짜 이 레고 그랜드 피아노 아이디어스 제품이 있거든요. 정말 무겁습니다. 정말 무거운 피아노예요. 그런 그렇게 무거운 레고를 뭐 다섯 살짜리 애들이 들 수 있겠어요? 아, 어떡하죠? 그 바닥에 흩뿌려진 상태에서 좀 수습하고 찍으셨대요, 이 사진을. 분명 바로 다시 주었는데도 너무 부족한 레고에 그냥 피아노를 포기했습니다. 그 이후로 레고 취미를 접었습니다. 하, 어쩌죠 이거? 한 사람의 블록 덕후를 만들려고 만든 카페인데 레고 취미를 접어버리셨습니다. 뭐 어찌저찌해서 지금은 다시 입문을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랜드 피아노 조카몬 피해자. 제가 피해 입은 레고는 사이공구팔이라는 레고인데요. 레고 테크닉의 명작 카캐리어 제품입니다. 요게 그 당시에는 인기가 많이 없었는데 단종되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요 스케일의 차가 계속 나옵니다. 지금도 뭐 부가티 볼리드, 람보르기니 테크니카. 제가 지금 왼, 왼쪽 하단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쿠팡에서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요 차량들을 실을 수 있는 카캐리어 제품입니다.
요 제품을 또 이렇게 그냥 요 정도만 뜯어놨으면 괜찮아. 자세히 보세요. 저 그 로프 부품을 묶어놔 버렸어. 저걸 왜 묶어놓은 거야, 조카야? 도대체 왜, 왜 저거 매듭을 지어놓은 거야? 누구 뭐 선물 포장이라도 하려고 했던 거니, 조카야? 왜 매듭을 지어놔 버렸어? 저게 그 플라스틱도 재질로 되어서 이미 늘어난 걸 풀, 풀어도 늘어나 있어, 줄이. 근데 또 위에 보시면 줄을 늘려버렸어. 잡고 이렇게 늘려버린 거야. 조카, 넌 커서 꼭 레고 해라. 똑같이 해줄 거야. <laughs> 아이고 내 오십만 원. 아이고 대체 무슨 생각으로 묶어놓은 걸까요? 우와. 웜의 조카몬. 추석 지나고 사무실을 왔는데 맙소사, 분명 올 추석에는 조카들이 안 온다고 했는데 저는 사무실이 부모님 집과 붙어 있습니다. 오늘 출근해보니 뭔가 허전하더군요. 바로 동생한테 연락해보니 막내 조카가 길고양이 먹이 준다고 잠깐 문 열어줬다네요. 아유 귀여워. 안돼, 레고 자동차를 오프로드에서 굴리다니 이게 무슨 처참하니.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이거 또 물로 씻는다고 요 스티커 많은 레고들은 아, 물로 씻기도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 모래, 특히 뭐 진흙이나 모래는 정말 작은 자갈들이 박혀 있어요. 그 자갈이 이렇게 레고 사이로 들어가서 바퀴가 돌아가는 순간 그 기스를 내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검정색 차주분들 아시죠? 세차장 요거 세차솔, 그게 작은 눈에 안 보이는 그 돌들이 있어가지고 내 차를 기스를 내거든. 약간 그거랑 같은 원리거든요. 이제 응급처치를 알려드리자면 바퀴 떼고 그대로 분리해가지고 흙 묻은 레고를 솎아내서 그 레고만 물로 씻으세요. 대신 스티커 있는 레고들은 하, 이게 그 스티커 사이로 물이 스며드는 순간 그 스티커가 젖어버리거든요. 그 레고 스티커가 비닐로 포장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물을 많이 머금으면 젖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이고 이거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요 창문을, 아니 창문을 또 어디다 갖다 뒀어. 아유 웜에. 아유 이 창문 이거 고양이가 어디 가 물어가 버린 걸 수도 있고 이거 안타깝습니다. 조카야, 창문은 두고 가지 그랬어. 어? 애스턴 마틴이 역반대 컨버터블이 되어버렸어. 제 조카모는 아직 오 개월 차 애기라서 아직 부수지는 않네. 잠깐만요, 이거 사연 참여하시려고 약간 조카몬을 이렇게 레고 앞에다가 얹혀두신 거 이거 아주 칭찬해. 아, 이거 또 라이트 마이 브릭스 제품 이거 설치해 두셨네요. 시안 시안 또 멋있게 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 왼쪽 하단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어린 조카가 빛나는 걸 좋아하는 거야. 약간 슈퍼카의 피를 끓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야, 이거 차 멋있다. 나도 커서 꼭 이 차를 타고 말 거야. 약간 부술 힘이 아직 크. 조카야, 너가 좀만 더 크면. 올해 여섯 살 된 조카가 세네 달에 한 번꼴로 저희 집에 놀러 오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삼촌 나 레고 갖고 놀래. 응? 아 그거 아 조카야. 왜 오래된 낚시터를 하필 그거를 집었니? 어딘가 모르게 고요해 보이는 낚시가게. 사람도 없고 그 많은 물고기들도 없네요. 이 낚시가게 밖에는 물고기랑 막 낚시꾼이랑 막 피규어들이랑 다 진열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불길한 거야 근데. 어 잠깐만, 건물은 온전한데 오 뭐가 이상해. 먹었나는 뭐야 먹었나. 사람과 물고기가 한 방에 나란히 잠들어 있네요. 폭풍우가 오늘의 낚시터를 덮쳤을까요? 조카야, 너가 좀만 더 크면 이 레고를 내어준 것이 레고 덕후에겐 얼마나 큰 결심이었는지, 얼마나 너를 사랑했던 건지 알게 될 거야. <laughs> 그쵸? 아 이거 우리 레고인들은 이 제품만 봐도 딱, 야 저거 비싼 건데, 야 저거 구하기 힘든 건데 조카한테 저걸 준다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별한 가족들이 방문하고 갔어요. 저는 세 살 때부터 중삼 때까지 레고를 하고 있대요. 컬렉션을 이렇게 모아놨대요. 오, 이게 약간 그 학생분들이 이렇게 <laughs> 책을 빼고 어렸을 때 엄마가 사준 백과사전 다 빼고 <laughs> 이렇게 레고를 전시합니다. <laughs> 그렇게 되면 이렇게 컬렉션 사진 이렇게 <laughs> 나와요. 이렇게 스타워즈 마블 중심으로 메인 컬렉션들이 있는데 문 옆에 문 옆에 선반도 있는데, 오 어렸을 때 메이플 스토리 만화로 읽는 <laughs> 메이플 스토리 그거 빼고 지금 다 레고 책들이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스챔과 클래식 스페이스 위주. 어, 유씨에스도 있어. 간혹 이렇게 어린이날이나 크리스마스 때 받았던 유씨에스들이 학생 친구들은 꼭 하나씩 있어요. 한두 개씩 대형 레고들이. 그리고 또 벌크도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 창작도 어느 정도 하는 친구 같아. 아니, 색깔별로 이렇게 또 서랍장에 이런 식으로 벌크들을, 미니 피규어들도 소중하게 또 이렇게 보관하고 있네요. 박스도 다 모아놨어. 우주선 스타워즈 관련된 거 모아놨고, 아랜 마블, 그 아랜 스챔 어, 많이 모았네. 레고는 또 박스도 하나의 그 눈요기거리라. 아 이거 또 알지. 신발 정리함 이케아. 양철로 된 신발 정리함 아빠가 만들어주신. 열면 신발, 신발은 온데간데 없고 레고가 잔뜩 있어. 접을 수 있는 박스는 또 박스 마트료시카 기법이라고 제가 자주 쓰는데, 박스 안에 박스를 넣어놓으면 부피를 줄일 수 있어요. 인스 설명서도 따로 보관하고 있고. 작년 추석에 사촌동생한테 창작품 옵티머스를 뺏겼대요. 덕분에 제가 정말 아끼던 제품의 부품이 딱 하나가 누락이 되어버렸다. 레고 정말 잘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촌형이 있는데 그중에 한국과 중국의 혼혈 쌍둥이 조카들, 하필 또 조카가 있는데 혼혈 쌍둥이 조카들이야. 중국에서 살다 와서 조카들이 말도 안 통해. 학교에서 배우던 중국어 상식을 모두 끌어모아 대화를 시도. 하지만 계속 도망만 치는 조카들. 그때 제 레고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일단 전시된 기성 제품들은 만지면 안 되니 벌크통이라도 꺼내서 갖고 놀라고 그러던 도중 No.
벌크통들을 위로 차곡차곡 쌓아두는 편인데 들어 올리다 가장 위에 있는 통을 쓰러뜨렸습니다. 제 전시품들은 건드리지 않고 무사히 놀다 가셨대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리고 다음날 이제 외가 조카가 놀러 온 거야. 열 살이나 되었으니 성숙해졌구나. 아, 열 살이 돼서 성숙해지면 조카가 아닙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허겁지겁 먹는 와중에 제 방에서 든 소리. 우당탕! 밥 먹다 말고 당장 달려갔습니다. 아, 어제와 똑같은 벌크통이 또 떨어졌나 봅니다. 이번엔 사방으로 퍼졌네요. 침대 밑, 서랍장 사이 등등 다 쏙쏙 들어갔네. 아, 이거 어떡하냐. 이때 딱 그게 생각났어요. 오, 이거 꾸삐님 이벤트 나갈 수 있겠는데 완전 럭키비키 아니야? 하면서 <laughs> 이제 이벤트 참여해 주신 거죠. 야, 그러다 브릭들 하나하나 찾으면 정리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던 사촌동생이 하는 말. 형, 나 이거 주면 안 돼? 뭔데? 저거 공룡. 아우! 어떡해. 공룡 값이에요. 이게 이게 레고 값이 아니라 공룡 값이에요. 육만 오천구백구십 원. 육만 원짜리 공룡 피규어를 달라고. 야! 공룡 좀 그래도 비싼 애라는 걸 알았지만 달라는데 어떡합니까. 결국 나중 그냥 동생 손에 꼭 쥐어줬습니다. 성숙한 꾸러기야. 나중에 더 크면 저에게도 선물 주겠죠? 형 고마워. 이 와중에 인증샷 찍는 와중에도 손에 놓지 않는 랩터. 이거 럭키 비키잖아. 아유, 또 사촌 동생으로부터 레고를 지키는 방법까지. 그래서 이제 조카몬 꾸삐바보 카페 해담초이님 축하드려요. 상품 받아가셨어요. 쪽지 보내드릴게요. 주소 알려줘요.